원래는 없었거든. 그러니까 매번 앞에 개발 제한구역, 시가화, 조정구역, 도시자연, 공원구역, 수산자원 보호, 수자원이 아니고 수산자원 보호구역. 이런 걸 지정하고 변경하기 위해 짜는 계획이 도시군 관리계획, 도시군 기본계획이다 이렇게 얘기해 버리거든. 전혀 아니에요, 그거는. 그 다음에 도로나 상하수, 공원, 하천 등의 각종 기반시설에 배치하기 위한 계획. 그래서 아까 왜 전체 기반시설이 있었잖아요. 그래서 교통시설부터 환경, 기초까지 7개 덩어리. 그래서 하천, 유수지, 저수지는 뭘로 분류? 제일 쉬운 거 내가 물어보는 거예요. 방제시설. 그렇죠? <laughs> 방제시설. 그 더 물으면 기억 못 하잖아요. 거기서 일단 기반시설이 있다는 까맣네. 우리 그리고 장주계 발전했지. 느낌이 일단 공법 점수 잘 나올 것 같으니까 이런 것을. 그 다음 네 번째가 도시 개발 사업을 한다든가 정비 사업하기 위한 계획. 이 법을 빨리 개정해서 얘를 지워야 되거든요. 개발사업, 정비사업 시행하기 위한 계획이라 해놓고 도시개발법, 정비법 만들었잖아. 이건 또 그 법에 따라 해야 되거든. 실시계획 인가받고 시행인가 받아가지고. 이게 의미 없다니까 사실은요. 없어서 빼버려야 되는데 멀쩡히 특별법 만들어 놓고 아직도 계속 남아있다니까. 웃기는 게 얼마나 많은데. 그 다음 다섯 번째가 지구단위 계획구역 지정하고 지구단위 계획 짜고, 여섯 번째가 입지규제 최소구역 지정 변경하고 입지규제 최소구역 계획 짜고 그러죠. 이런 걸 하는 계획이다. 그러면 저 도시군 관리계획을 누가 법적으로 위반하냐? 이건 조금, 이거 어째 위치를 잘못 잡았네. 자, 위반을 해서 최종적으로 관보 공부에다가 결정해서 고시하라는 거 아니에요, 지금. 그래서 도시군 관리계획은 딴 거하고 좀 달리 결정 고시라는 말이 나오거든. 그래서 효력 발생은 언제부터? 지형도면을 고시한 날부터 효력 발생이라는 말 나오는 거예요. 이런 데서 효력 발생이라는 건 없어. 자, 그러면 자, 법적으로 봐요. 누가 원칙으로 위반할까? 누가 예외로 위반할까? 법이 있을 거 아니요. 그래, 논리적으로 됐다니까. 자, 도시군 관리계획의 의의가 바로 도시군 관리계획은 이런 걸 실천하기 위한 종합계획이고 이 6가지 내용이 있었다는 거죠. 그럼 내용 딱 나오고 이런 거 하려면 누가 위반하지? 원칙 예외. 그러죠? 그 다음에 위반권자 찾아가서 주민, 이해관계자는 위반해달라고 뭐 한다고? 제안하는 제도가 있잖아요. 그러죠? 또 어쨌든 위반을 할 때 제안 들어와서 하든 어쨌든 간에 또 절차가 있겠지. 똑같다니까요. 기초 조사를 해야지. 생략하는 건 여기서부터 나오기 시작해요. 그 다음에 주민들 의견 들어 안 들어요? 아유, 들어야지. 주민들의 의견을 다 들어서 위반한다. 그래서 주민, 전문가 나오면 안 되지. 지방의회, 레파토리가 똑같다니까.
그 다음에 안을 다 짰을 때는 관련 부처하고 또 협의하고 도시계획위원회의 심의 거쳐서 그리고 최종적으로 결정한다. 결정권자 누구냐? 원칙, 예외. 그리고 효력 발생은 이라고 지정되면 것이 한 날부터. 이 안에 있는 거, 이 안에, 이 안에. 그러면 아까 도시군 기본계획, 도시군 관리 합쳐서 뭐라고? 그러니까 이 누가 위반하냐고. 누가 위반하게 되면 기본계획 짜놓은 놈이지. 그러니까 특별시에서는 특별시장, 광역시에서는 광역시장이, 특별자치시, 특별자치도 시장, 군수는 관할 구역에서 이런 거 하려고 위반하세요. 예외적으로 국토교통부 장관도 위반할 수 있을까 없을까? 도지사도. 이거 예외란 말이지. 국가계획이 관련돼 있다. 그럼 장관 위반해도 되지. 그리고 용도, 지역, 지구, 구역, 시설 사업이 여러 개 시도에 걸쳐 있는 거야. 여러 개 시도에. 그럼 장관이 하는 게 효율적이거든. 같은 도지만 여러 개 시군에 걸치면 도지사가 하는 게 낫고. 그러니까 자, 원칙은 어디 갔어 이거? 원칙은 누가 위반하냐 그러면 기본계획 짜는 자들, 그죠? 얘들이 예외로 장관하고 도지사가 짜는 경우도 있다. 그 정도면 되지. 그 다음에 이제 주민들이 이해관계자가 위반해달라고 뭐 한다고? 위반권자 찾아 제한하잖아요. 주민들 짜는 건 절대 아니니까. 그러면 깔끔하게 제한? 저거 시험 나온다고 봐야지. 29일도 나오고 했으니까 매년. 6개 있죠, 6개. 이 중에 제한할 수 있는 것은 기지, 기반시설 설치해 주세요. 지구단위 계획구역 지정해 주세요. 기지. 그 다음에 용도지구, 지구 산업, 유통, 개발, 진흥지구 지정해달라고 이 세 가지 말만 되거든요. 그러면서 요 세 가지에 대해서 제한할 때 동의서 들어가야 되지. 국공유지 포함하고 제외하고, 포함하고 제외하고, 포함하고, 포함하고. 프린트 받은 거 있죠? 프린트, 호스키스로 찝은 거. 자, 호스키스 찝은 거에 두 쪽짜리 한번 두 번째 페이지 가봐요. 두 번째 쪽에 보면은 입안에 제한이 쫙 있죠? 아, 오히려 이게 더 잘 보기 좋은 것 같아. 내가 만들어 놓고 보니까. 갈수록 이상 탐나는 것만 나오고, 제한권자 이 주민 이해관계자 있잖아요. 그러면서 기반시설 설치해 주세요. 동의 얼마, 토지 면적 504, 국공유지 포함 제외. 어째 이런 일이. 제외, 제외, 제외. 이때만 제외.
딴 거는 포함. 이게 제외. 다시는 안 잊어먹었죠? 헉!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때 제 국공유지 제외하고. 그래서 기사회생 외울 때 헷갈리면 기반시설이 얼마? 5분의 4. 기사회생. 나머지 전부 3분의 2 동이 들어가야 받아줍니다. 그러죠? 자, 그러면 이제, 자, 일단, 이게 이 공법, 여기 참고요. 처음 오신 분들은 공법이 매주 이런 거 나오는 줄 아는데, 아니요. 오늘만 그래요. 다음 주부터는 내리막인 거 알죠? 촤, 아이스크림 입에 물고 자전거 타면서 내리막길 촥 뒤에 여자친구 태워가지고 있잖아요. 여친 탁 태워가지고 왜 허리 꼭 잡아래? 그러면서 자전거 촥, 그 다음 주부터 그렇게 나와요. 그거 안 해보셨어요, 여러분? 고등학교 다닐 때? 남친 허리 붙잡고 자전거 안 타봤어요? 하, 이런. 뭐, 삶이 그렇게 건조하게 그렇게 살았을까? 꼭 잡아래. 그리고 촥. 자, 다시. 저는 그런 게 해봤을까, 안 해봤을까요? 못 해봤죠. 못 해봤지. 인상이 험해서. 인상이 험해서. 안경 벗고 머리 빡빡 깎고 얼굴 싹 감아서 눈만 빡빡 쪼만 해가지고. 그래, 누가 여친들이 나한테 오겠어? 얼굴 여자친구, 고등학생들은요, 얼굴이 뽀얀 남자 좋아해요. 시커멓지, 눈 작지, 막 얼굴 빡빡 까가지, 막 하나도 안 오더라고, 그 당시에. 얼어 죽을. 그래서 자전거 탁 빵꾸 내뿌리든지 해야지. 자, 도시군 기본계획, 도시군, 광역도시계획 이놈하고 다른 거예요. 주민들은 여기서 제안하는 게, 야들 제안하는 게 아니고, 자, 일단 여기서 도시군 관리계획 내용 6개 콜, 그 다음에 입안권자 원칙, 예외, 원칙, 예외. 자, 그 다음에 이제 입안의 제한 쪽으로 가야지. 일단 내가 왜 그러냐면 이게 책 하나도 안 보고 쫙 하고 싶은데 그렇게 하면 새로 오신 분들이 너무 이게 안 되니까 못 따라가니까 어딜 보냐면은 14페이지에 4번의 책에 입안권자 있나요? 자, 다시 한번 다시 볼게요. 이 원칙. 관할, 특별시, 광역시, 세종시, 제주도 시장군수가 입안해요. 둘 이상 시군에 걸쳐서 입안할 때는요, 협의해서 같이 하거나 입안자를 정할 수도 있어요. 협의가 안 될 때야 뭐 장관, 도지사가 네가 하라고 정합니다만 그건 나중에 풀면 되고, 자, 그 다음 어디 보면 예외적 입안권자 보세요. 국토교통부 장관하고 도지사도 입안할 수 있어 없어요? 있지. 자, 이때 언제 장관 입안하냐 이렇게 하면 돼요. 국가계획 관련돼 가지고 필요하거나 용도 지역 지구 구역 시설이 여러 개 시도에 걸쳐서 할 필요가 있을 때, 그때 누가 입안? 장관. 그런데 그때도 장관이 입안해야 되는 게 아니라 국토교통부 장관도 입안할 수 있다.
관할 시도지사 시장군수 의견 들은 후에 도지사도 시장군수 의견 들은 후에 입안할 수 있다. 자, 이렇게 알아놓으세요. 장관, 어차피 공법은 장관하면 국토교통부 장관이에요. 그 다음에 도시개발 채권 발행할 때 행안부 장관 승인받을 때만 한번 나와. 그 다음에는 장관은 여기서는 해수부 장관 한번 나오는구나. 해수부 장관, 수산자원보호구역 지정하는 놈 바다의 왕자. 그 나머지 다 장관, 국토교통부 장관. 자, 그러면 뭐 수리 귀진 이런 것도 뭐 특별할 거 없는데 저 밑에 6번에 입안 제한 있나요? 주민과 이해관계자들은 입안권자 찾아가.